삶은 바다를 바라봐. 내가 선 여기 주인 없는 모래성지여. Beautiful world. 그러니 너도 나만 봐줄래? Beautiful girl, yeah.
반가워. 난 최영재야. 나 수박맛 젤리 있는데 이거 먹을래? 별로야? 그럼 넌 뭘 좋아하는데? 가사가 갑자기 생겨. 잠깐만. 그 오래된, 아, 이거 아닌데? 어릴 적 아닌데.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괜찮지? 자, 있잖아. 넌 젤리 좋아해? 나는 너를 좋아해.
울지마 울지마 어린아이같이.
후회줘요. Oh my love 나를 바라봐요. 그것도 아니면 내일 지구가 망해버렸으면 좋겠어. 지만 네, 그래도 할 건 해야 되니까 주파수를 타고 동방 한 바퀴 영재 동아리 투어. 네, 지구가 내일 망해버린다면 오늘을 제대로 즐겨야죠. Let's get it! Front girl이네. 멋있다. <gasps> 안녕하세요. 네. 안녕. <laughs> 자, 그리고 또 거기에다 가서 한번 봐볼게요. 네. 자, 이건가? 이쪽을 하고 여기를 봐야 되니까 컵이 요 앞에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요 앞에 이렇게 돼야 되는. 오케이. 허공을 향해서 마치 시트콤의 한 장면인 것 마냥 따봉하기. 모든 것이 잘 풀리고 있는 것처럼 아무것도 풀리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laughs> 괜찮나요? 자, 이 정도면. 시트콤스럽게가 어떻게? 자, 이게 약간 예시가 어떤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지붕 뚫고 하이킥이 어떤 느낌이다. 뭐 약간 그런 느낌? 정보성님 느낌인 건가? 괜찮죠? 나쁘지 않아. <laughs>
처음 만난 날 떨리던 네 앞에서.
All my heart lies when I lie with you. Got stars in my eyes, light the sky for you. I know we won't last, and you know it too. So baby, while it lasts, let me lie with you, yeah. Yeah.
전 늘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들 멀어지지 않을 거지? <laughs> 멀어지면 안 돼요. 뭐요? 네, 놀리지 마세요. 똑같아. 예전에 하는 거랑. 응? 여튼 이게 약간 헷갈렸어요. <laughs> 저도 오랜만에 하잖아요. 이 정도는 이해해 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름 제가 올리고 나서 처음 만난 날 떨리던 네 앞에서까지 참고 바꿨어, 비즈를. <laughs> 왜냐면 중간에 끊으면 너무 약간 너무 급해 보이고 약간 일부러 한 것처럼 하려고 <laughs> 최대한 자연스럽게 했다, 나름. 네. 아우, 목 아프다. <laughs> 자, 달달달님은요. <laughs> 자, 그럼 문자 기다리면서 끝인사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피디님 A 올릴까요? B 올릴까요? 네. 자, 그러면 끝인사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오늘 밤 둘이서 꼭 둘이서 그려보기로 해. 황홀한 악보가 될 거야. Let's take a ride. 내 손을 잡아줘 하늘 위로 dive. Shall we dance? We can take a walk at the park. 익숙한 영화처럼 Shall we dance? 저 다른 우리만의 spotlight. 두 손이 맞닿은 순간 we sway.
친한 친구 방송반.
오늘의 DJ 갓세븐 영재 달디였고요. 끝인사를 나눌 시간이라고 하네요.
Get ready. Scene 15 to 1. Take 1. 3, 2, 1.
기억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 첫눈에 바로 난 느낀 것 같아. 앞으로 펼쳐질 그 모든 날들이 명장면이 될 거란 걸.
Yeah, sometimes we fall, yeah. 가끔 무너지곤 해. But it got 품 바다 위 흔해버진 클리셰 뿐이야.
괜찮아.